이번 타로에서는 당신의 고민 해결을 가로막고 있는 요소가 무엇인지와 당신의 고민 해결 가능성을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타로 마스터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3년 1월과 2월 당신의 고민이 해결될 수 있을지를 알아보는 타로입니다. 재밌게 보시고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립니다. 이번 타로에서는 총 14장의 타로를 사용합니다. 윗줄이 1번부터 7번 타로, 아랫줄이 A부터 G 타로입니다. 당신의 고민을 생각하며 윗줄에서 한 장, 아랫줄에서 한 장, 총 2장의 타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택하셨다면 이어지는 영상에서 선택한 타로의 해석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먼저 윗줄 1번부터 7번 타로를 통해 당신의 고민이 해결되지 않는 이유 혹은 당신의 고민 해결을 가로막는 요소가 무엇인지 알아봅니다. 1번 타로를 선택한 당신. 당신의 고민 해결을 가로막는 요소는 지나침인 것 같습니다. 당신의 고민은 비교적 단조롭게 접근하고 그렇게 나온 답을 실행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반복해서 생각을 하고 실패했을 경우에 대안을 찾으며 가지를 뻗어나가듯 생각을 확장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당신은 이러한 과한 생각을 줄이고 하나의 답을 빠르게 결정하고 그것을 실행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겠습니다. 2번 타로를 선택한 당신. 당신의 고민 해결을 가로막는 요소는 절차인 것 같습니다. 당신이 해야 하는 일이 과한 절차를 가지고 있다면 그 절차를 맞추느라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중인 것 같습니다. 당신이 해야 하는 일이 그런 일이 아니라면 당신은 너무 빨리 성과만을 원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 경우 당신은 조급함이나 과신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3번 타로를 선택한 당신. 당신의 고민 해결을 가로막는 요소는 당신의 성향인 것 같습니다. 당신은 한 가지 고민이나 상황에 오래 얽매이는 것을 싫어하는 듯 합니다. 그로 인해 당신을 가로막고 있는 고민이나 문제가 등장하는 경우 그 고민이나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지 못하면 회피하거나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리고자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4번 타로를 선택한 당신. 당신의 고민 해결을 가로막는 요소는 당신의 능력입니다. 당신의 능력에 비해 고민하는 일이 너무 작아서 괜히 더 좋고 괜찮은 방법으로 일을 해결하려다가 오히려 일이 꼬이거나 일이 커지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신은 적당하게만 고민하고 상황에 대응하든지 혹은 그 일에 잘 맞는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5번 타로를 선택한 당신. 당신의 고민 해결을 가로막는 요소는 윗사람입니다. 당신의 고민이 사회적인 것이라면 상사나 윗사람으로 인해 일이 꼬이거나 제대로 처리되지 않으면서 문제가 생기는 것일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당신의 고민이 가정과 관련 있는 것이라면 부모님이나 아내, 남편이 당신보다 더 많은 주도권을 가지고 있음으로 인해 생기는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6번 타로를 선택한 당신. 당신의 고민 해결을 가로막는 것은 구도입니다. 당신은 고민 해결을 위해 그 문제에 전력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들까지 고루 신경 쓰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당신의 고민이 경쟁과 관련이 있는 것이라면 그 경쟁 상황 자체는 공정하게 진행되고 있으니 스트레스 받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7번 타로를 선택한 당신. 당신의 고민 해결을 가로막는 것은 타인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당신을 향한 태도나 생각이 당신에게 상처를 주거나 당신의 길이나 방향을 가로막는 상황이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A부터 G 타로를 통해 당신의 고민 해결 가능성을 살펴봅니다. A 타로를 선택한 당신. 앞서 당신이 선택한 타로가 5번이라면 당신에게 장애가 되는 사람에게 새로운 상황이 생기면서 당신을 향한 간섭이나 압박이 줄어들면서 고민 해결에 물꼬를 틀 수 있겠습니다. 앞서 당신이 선택한 타로가 7번이라면 당신을 방해하던 사람들의 관심사나 방향이 변하면서 압박이 줄어들고 그로 인해 고민 해결의 가능성이 조금은 생길 수 있겠습니다. 앞서 당신이 선택한 타로가 5번, 7번이 아니라면 당신의 의지나 상황이 변하지 않으면서 고민 해결은 쉽지 않을 듯하며 오히려 고민이 깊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B 타로를 선택한 당신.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1번, 3번, 4번이라면 당신이 고민과 맞는 접근 방식을 갖춘다면 이 시기 고민이 해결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2번, 6번이라면 당신은 이 시기 본인의 시간을 고민 해결에 더 투자한다면 고민이 해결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5번, 7번이라면 주변의 상황이 변하지 않으면서 이 시기 당신의 고민은 해결되기 어렵겠습니다. C 타로를 선택한 당신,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6번이라면 당신이 노력을 더 한다면 고민은 해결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6번이 아니라면 현재의 상황들이 더욱 심해지며 고민이 더 깊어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D 타로를 선택한 당신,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1번, 3번이라면 당신이 좋은 결단을 내린다면 이 시기 고민은 해결될 수 있겠습니다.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7번이라면 당신은 당신이 먼저 상황을 바꿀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아내야만 하며 그 방법은 당신이 자신감을 가지고 스스로를 보이는 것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2번이라면 당신은 상황에 순응하는 것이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고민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4번, 5번, 6번이라면 당신의 고민은 이 시기 새로운 상황이 생기면서 해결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E 타로를 선택한 당신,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4번이라면 당신은 이 시기 좋은 아이디어를 꺼내면서 지금의 고민과 함께 현재 상황을 해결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7번이라면 당신은 이 시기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기면서 현재의 고민의 해결에 실마리가 생길 수 있겠습니다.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4번, 7번이 아니라면 당신은 이 시기 새로운 상황이나 생각을 통해 고민 해결을 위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F 타로를 선택한 당신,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2번, 4번, 5번, 7번이라면 누군가의 도움을 통해 고민을 해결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먼저 적당한 조언을 구해볼 필요도 있습니다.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1번, 3번, 6번이라면 당신이 과함을 줄여낸다면 고민 해결의 시작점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 못한다면 새로운 고민이 늘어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G 타로를 선택한 당신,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3번이라면 당신은 스스로를 향한 결단을 내린다면 고민 해결이 가능하겠습니다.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5번, 7번이라면 당신의 고민 해결을 방해하는 요소가 더 강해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강해짐으로 인해 새로운 상황이 생기고 그로 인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당신에게 유리한 방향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당신이 앞서 선택한 타로가 1번, 2번, 4번, 6번이라면 당신에게 이 시기 결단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 올 것이고 그 상황에 좋은 결단을 내린다면 고민은 해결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